자려고 왔나? 저희 경찰 홍보단 공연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저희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경화 씨 찾을 수 있도록 아까 페이스북에 아까 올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집에 가시는 길에 저희 경기남부경찰 페이스북 페이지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댓글도 하나 달아주시고 공유도 한번 해주시면 어머님은 아마 그 결과물을 보실 거예요. 아마 그걸 저희 거에 들어와서 보실 텐데 보시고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 보여주셨다는 걸로만으로도 큰 힘이 될 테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9월에 또다시 이런 실종아동이나 우리 치매 어르신들을 찾기 위한 이런 뜻깊은 공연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지속적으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마디 하시죠.
오늘 이렇게 좋은 또 자리에 이렇게 여러분들 가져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저희 경영총보다는 또 멋진 또 그런 여러분께 알릴 그리고 고지와 함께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여기 일본인 분들도 오셨을 텐데 저희가 이걸 하다 보니까 일본어를 계속 이렇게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이게 안 하시면 왜 오늘 안 하셨냐고 또 그러셔가지고 <laughs> 좀 멀리서 오신 분들 위해서도 좀 짧게나마 좀 말씀을 한번 오늘 이 콘서트가 무슨 콘서트인지도 모르고 아마 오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까 어머니 말씀하실 때 좀 왜 이렇게 갑자기 분위기가 숙연해지지 이러셨을 텐데 좀 그래서 강수대원이 우리 일본인 분들도 좀 참여할 수 있도록 짧게나마 좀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はい、今日のキャンペーンは警視庁で作ったその子供たちの愉快な要望をするためのキャンペーンだったんです。今日多分日本からジュンス君、そしてヨンジュ君、そして僕のファンが結構来ていらっしゃると思うんですけど、韓国の警察、そしてそれと共に僕らみたいな軍人警察は、その犯罪予防のためにこうやってキャンペーンとかに参加しながらいろんな活動をやってるんで、これからも引き続き応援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今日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저희 뭐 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 대원 있으신가요? 네, 없어요? 없어? 아, 이원준 대원 한번 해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일경 이원주입니다. 저희 홍보단 공연하고 이렇게, 오늘은 안 울어요. 저 저번에 울었던 게 아니라 울지 마. 저번에 힘들어서 너무 세 번 치고 힘들어서 그런 거예요. 울었던 게 절대 아닙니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렇게 미아 실종 아이들을 위해서 좀 더 많은 관심 가져주고 그런 아이들을 봤을 때 좀 더 먼저 알려주고 좀 더 공유하는 그런 마음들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절대 감사합니다.
저희 맞선님입니다.
네, 마서님에 대한 존경심을 다시 한번 아로새기면서 저희는 수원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편안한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전체 차렷 경례. 바로.